반짝반짝 발음카드
갖고 놀기.
우와! 박수. 자, 엄마가 먼저 해볼게.
네.
토끼가 당근을 도시락통에 담아요. 4.92. 자, 나 4.92였어. 이제 너 해. 자, 시작.
토끼가 당근을 도시락통에 담아요.
헉! 나보다 빨랐어. 4.70. 이번엔 내가 해볼게. 타조가 놀이터에서 킥보드를 타요. 4.18. 이제 너 차례야. 시작.
타조가 놀이터에서 킥보드를 타요.
오!
오케이!
아, 졌어.
90.